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성적에 리즈를 찍어줄 영어 요정 현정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중동고등학교 학생들과 함께 중동고등학교 내신 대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목차는 이렇게 5가지로 진행이 될 건데요. 첫 번째, 우리 중동고등학교 학교 특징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본문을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본문 흐름, 논리 흐름 도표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구문에 대한 얘기 해볼 거고요. 네 번째로는 문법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우리 배운 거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꼼꼼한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로는 우리 학교 특징 제대로 알고 대비를 해야겠죠? 중동고등학교의 특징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일단 우리 학교는요, 교과서와 모의고사와 테드 지문을 활용해서 시험 문제를 출제하고 있어요. 교과서는 두 과 정도의 범위로 다른 학교와 그렇게 크게 범위 차이가 있지는 않고요. 모의고사는 선택지문 12개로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에요. 그렇지만요, 교과서에서 지문 변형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또 문법 위주의 문제가 출제되면서 학생들에게 1차로 심적 부담이 다가옵니다. 그리고 모의고사에서는 독해 능력과 또 모의고사 논리 분석력을 요구하는 문제가 나와서 학생들이 이 부분도 조금 마음의 부담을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우리 마음의 부담이 되는 거 테드 지문이죠. 테드 지문 굉장히 아카데믹한 내용 나오고 있고요. 주제, 그리고 단어, 그리고 구문까지도 심화되고 어려운 부분이 나온다는 점에서 학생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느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러면 우리는 이 어려운 중동고등학교 영어시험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중등고 내신 대비를 할 때요, 일단 우리 고급 독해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우리 테드 지문 출제되는 학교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독해 실력이 출중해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 독해 실력 늘리면서 아카데믹한 지문도 우리 많이 접해봐야 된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우리 작문 연습 틈틈이 해줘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시험에서요, 기본 틀을 주지 않고 작문해봐 라는 문제가 출제가 돼요. 그래서 우리 작문의 기본기 무조건 다져놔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우리 심화 어휘를 암기해야 되는데요. 왜냐하면요, 심화 유의어로 변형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그 유의어가 굉장히 아카데믹하고 어려운 단어예요. 그래서 고급 단어 많이 출제되니까요, 영역별로 우리 테드 지문에서 나오는 그 영역별로 심화 단어 암기해줘야 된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우리 단락 논리의 분석력도 길러줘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단락을 읽고 시험 시간 내에 요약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이 평소에 논리적 순발력이 요구되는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요. 평소에 우리 논리적으로 분석하는 그 수능에서 요구하는 논리 흐름을 그대로 분석하는 훈련을 계속 해주어야 합니다. 우리 두 번째로는요, 본문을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여기 본문을 효율적으로 해답은 마법의 논리도표인데 논리도표가 뭔지 한번 알아보러 갈게요. 일단 우리 시험 대비를 시작하면 학생들이 갑론을박에 마주하게 되죠. 암기는 다 해야 된다. 토시 하나 빠짐없이 다 외우고 있어야 된다. 아니다. 그렇게 비효율적인 걸 어떻게 하냐. 다른 과목도 많은데 암기하면 안 된다. 조금만 해야 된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사실 모든 지문을 암기하면요, 타 과목과의 시간 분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양이 많으니까요. 그리고 암기한 내용이 그대로 나오지 않고 변형이 되는 경우에요. 암기한 내용과 혼동이 일어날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죠. 그리고 우리 중간고사에 나왔던 거 기말고사에 나오지 않으니까 일회성 대비라서 조금 효율이 떨어진다는 거. 하지만요, 그렇다고 해서 암기를 포기해버리면요, 우리 내신은요, 모의고사보다 훨씬 더 촉박하게 시간을 설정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촉박한 시험 시간이 돼서 우리 사고력이 요하는 문제는 손도 못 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암기를 해야 되냐면요, 시험 시간에 기억해야 되는 부분만 기억하면 되겠죠. 그거는 바로 우리 문장의 흐름이에요. 문단의 흐름. 그 문단의 흐름을 기억하기 위해서 쌤과 이렇게 단락을 분배할 거예요. 우리 구조가 잡히면요, 암기도 쉬워져요. 우리가 어떤 문단을 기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요, 도표화시켜서 머리에 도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쌤이 이렇게 단락을 분배를 해줄 건데요. 이 단락은요, 내가 요게 예쁘니까, 요 단어가 예쁘니까 이렇게 마음대로 분류를 한 게 아니라요. 수능에서 요구하는 논리를 기반해서 출제자의 눈으로 단락을 분리를 해놨어요. 이렇게 쌤이 일단 전체 문단의 흐름을 여기에 써줄 거고요. 그 다음에 단락별로 끊어줄 건데 이 단락 내에서도 논리 전개가 있어요. 한 문장 한 문장끼리도 논리 전개가 있거든요. 그 논리 전개도 정리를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논리사는요, 굉장히 문제에 나올 수 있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논리사 정리해줄 거고요. 우리 시험은 타임 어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순발력 있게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단락별 첫 문장 기억해주는 훈련도 해주어야 해요.
그래서요, 우리 이렇게 딱 수능에서 요구하는 논리를 기반해서 단락을 분리를 해놓으면요, 시험 문제도 나눈 곳에서, 비슷한 곳에서 출제가 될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요, 우리가 시험 문제가 변형이 돼서 이렇게 흐름을 따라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요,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논리를 분리해 놓으면 좋은 게요, 이 문단의 흐름을 내가 손에 쥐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시험에서 변형이 된다고 할지라도 또는 이 문장 다음 문장에서 끊어지는 것처럼 약간 벗어난다고 할지라도 당황하지 않고 이 흐름 그대로 가지고 문제를 여유롭게 풀 수 있는 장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효율적으로 본문을 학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네, 이 다음은요, 우리 구문 서술형과 수능 독해를 한 번에 잡는 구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이 구문 훈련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 전에 우리가 왜 구문을 배워야 되는지부터 잠깐만 얘기하고 넘어가 볼게요. 우리 전 세계의 언어를 쫙 나열을 한 다음에요, 비슷한 언어끼리 이렇게 모아봤을 때요, 영어랑 국어는 굉장히 다른 체계의 언어에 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 학생들이 영어를 바라봤을 때 굉장히 낯설게 느껴져요. 그럼 우리 구문은 어떻게 배워야 되냐? 영어만의 그 문장 짜임 방식을 배워줘야 돼요. 근데 우리가 되게 낯서니까 이거를 체화시키는데 어려움을 느끼는데요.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현정쌤의 구문 시그니처 1, 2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구문 시그니처 1부터 보러 갈게요. 구문 시그니처 1은요, 기호화입니다. 우리가 국어랑 영어는 굉장히 다른 체계의 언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새로운 체계의 언어를 배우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이 시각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쌤이 어학 근거에 기반을 해서요, 시각적으로 다 기호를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어학 근거에 기반해서 시각적으로 구문 분석을 해놨기 때문에요, 우리 새로운 구문에도 스스로 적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계속 수업 시간에 같은 방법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분석을 할 거예요. 그럼 우리 내신 대비할 때 지문에도 익숙해질 수 있겠죠? 그리고 계속 일관된 기호를 반복하고 반복할 거니까요, 새로운 지문도 분석하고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내신도 잡고 수능도 잡는 그런 파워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놓치는 부분 없이 계속 반복하니까 놓치는 거 걱정하지 말고 따라오면요, 습관적으로 체화된 다음에 속독 훈련까지 할 수 있게 돼요.
네, 여기 보시면요. 기호화의 예시예요. 지금 수업 시간이 아니니까 왜 이런 기호를 만들게 되었는지, 왜 얘네들은 똑같은 기호를 사용해야 되는지는 말하지 않을게요. <clears throat> 그냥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라는 것만 알아두면 돼요. 그 다음에요, 우리 현정쌤의 구문 시그니처 2는요, 애니메이션입니다. 애니메이션은요, 영상 하나 먼저 보고 시작할게요. 이런 식으로요, 박제인 씨는요, 목적어 칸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을르를 붙일 수 있어요. 그런데요, 제인이 빵을 샀다라는 문장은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서 을르를 붙일 수 없어요. 제인이 빵을 샀다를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문장을 목적어 자리에 넣어줄 수 있는 방법은요, 는 것을 붙이는 거예요. 이게 영어에선 접속사 that입니다. 문장을 전혀 변형하지 않고 that만 추가하면 이렇게 동그라미 명사 표시가 돼요. 이게 기호화예요. 명사는 이제 that이 붙은 순간부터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우리 영어랑 국어 굉장히 다른 체계라고 했죠. 그래서 목적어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문장을 명사절로 바꿔야 된다 라고 이렇게 말만 들으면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각화해서 문장 이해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쌤이 도와주도록 할게요. 우리 그러면 이렇게 배운 것들 그냥 배우고 와, 이해 잘 됐다 하고 끝내면 안 되겠죠? 우리 테스트도 진행해서 완전히 내 걸로 만들어야겠죠? 네, 구문 분석 테스트도요. 결국엔 일관된 기호 반복해서 내 걸로 만들 때까지 문장의 형식 그리고 수식절 등등등 스스로 분석해 볼 거예요. 내신 지문 이렇게 하면 내신 지문에는 익숙해질 수 있고 수능 지문에는 내가 읽는 구문력이 향상될 수 있겠죠? 그럼 여기까지 우리 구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네 번째 파트에서는 문법에 대한 얘기 나눠볼 건데요. 우리 학생들 문법 굉장히 부담감 많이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익숙하지 않을 뿐 어려운 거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제대로 포인트를 잡아서 연습하지 않아서 그런데요. 그 연습의 키워드는 혼합문법이에요. 우리 혼합문법이 무엇인지 혼합문법 훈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볼게요. 우리가 어법을 어려워하는 이유는요, 중학교 어법 시험과 고등학교 어법 시험의 유형이 매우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중학교 어법은 어떤 교수 목표를 갖고 있고 고등학교 어법은 어떤 교수 목표를 갖고 있는지 먼저 알아야겠죠. 중학교 문법의 교수 목표는요, 일단 한 과당 두 개의 목표 어법을 딱 한정해서 제시를 합니다. 그리고요, 학교 시험 난이도에 따라서 세부적이고 굉장히 지엽적이고 깊이 있는 문법 문제를 물어보기도 해요.
예를 들면 우리 고등학교에서는 관계대명사 which랑 관계대명사 that을 구별하라는 말 절대 안 해요. 그런데 중학교에서는 종종 문제집에서도 which랑 that 한번 구별해볼래? 이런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요. 고등학교에서 간접의문 나오면 그냥 주어 동사 절 나와 이런 식으로만 알려주는데요. 중학교에서는요, 간접의문 나오는데 believe랑 think 나오면 의문사 앞으로 도치시켜야 돼 라는 식으로 되게 세부적인 문제까지 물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학교 시험 문제의 특징은요, 범위는요, 이렇게 예시를 들어줬어요. 우리 능률 교과서 1과에서는 동명사랑 감각동사 플러스 형용사 딱 한정해 주는 것처럼 범위 굉장히 적습니다. 대신에 학교에 따라서지만 세부적인 요소까지 물어보기도 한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각 단원별 문법에 되게 다양한 문제, 단원 내에 들어있는 다양한 문제를 풀면서 내신을 대비를 했죠. 하지만 고등학교의 문법 교수 목표는 조금 다릅니다. 고등학교 문법 교수 목표의 특징은요, 중학교 때 배운 문법 그대로 나와요. 그렇지만 중학교 때 배운 문법을 문장 내에서 키포인트, 발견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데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학생들이요, 이 문제를, 문장을, 문단을 읽어나가야 되는 학생들인데 이 문단을 쓸 때 나는 관계대명사만 써야지 하고 특정 문법을 정해놓고 글을 쓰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문법 전 범위 혼합해서 출제를 하고요. 대신에 전 범위 출제하는데 세부적인 거 자주 나오지도 않는 것까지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심층도 약간 덜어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시험 문제의 특징은요, 전 범위 나오는 대신에 심층도 비교적 낮아요. 그러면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냐? 우리 목차별로 범위별로 나눠서 공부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 문장에서 어떤 범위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전 범위 혼합해서 문제를 푸는 연습을 자꾸 해줘야 돼요. 그러면 혼합문법 문제를 풀기 위해서 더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러 갈게요. <clears throat> 혼합문법 대비법은요, 일단 중등 교과서, 중학교 문법 그대로 나온다고 했죠? 중등 교과서 12종이 있어요. 12종의 목표 어법을 전부 다 숙지를 해둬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짧은 내신 기간에 그거 전부 다 숙지하는 거 좀 부담이고 너무 많죠? 그래서 고등학교에서 빈출되는 어법 순서대로 숙지를 해줄 거예요. 쌤, 고등학교 빈출 뭐부터 되는지 어떻게 알아요? 네, 쌤이 정리를 해서 해줄 거니까 그냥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렇게 우리 기본기 훈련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고등학교 문제의 특징은요, 특정 부분을 정해서 물어보지 않아요. 예를 들면 이 전체 문장을 밑줄을 주고 이 문장 내에서 틀린 문법 있는지 골라봐 라고 되게 범위도 물어보는 부분의 범위도 넓은 문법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특정 부분을 물어보지 않는 지문 전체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요. 이 부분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특정 단어, 특정 문법의 특정 요소에 대한 예민성을 길러줘야 돼요. 이 예민성을 기르면 좋은 점이 또 뭐냐면요. 시험은 타임 어택이에요. 그래서 우리한테는 굉장한 순발력이 필요해요. 이렇게 특정 어법의 예민성을 기르면 순발력 훈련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 문법 개념도 어떤 부분에서 나오는지 정리했어. 그 다음에 순발력도 키웠어. 이거를 문제화시켜서 체화하는 훈련도 해줘야겠죠? 문제풀이. 우리 전 범위 혼합된 문제를 많이 많이 다뤄봐야 돼요. 그렇게 해서 문제를 푸는 시각도 올려볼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우리 문법에 대한 얘기 나눠봤어요. 다음에는 우리 관리에 대한 얘기도 한번 나눠볼게요. 네, 벌써 마지막 챕터입니다. 마지막 챕터는 꼼꼼 관리 시스템인데요. 우리 학생들이 생각보다 배우는 거 중요한 거 아는데 복습이 더 중요한 것도 알아요. 근데 생각보다 어떤 타이밍에 복습해야 되는지, 어떻게 복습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배웠던 학습 효율을 max로 올리는 현정쌤의 관리 시스템 한번 볼게요. 현정쌤의 관리 시스템은요, 일단 단어랑 진도편으로 나뉘어지는데요. 단어편부터 한번 볼까요? 쌤이 단어는요, 딱 커리큘럼을 정해놔요. 왜냐하면 학생별로 맞춰주면 너무 느리게 오는 학생들이 있기도 하고, 막 경주마처럼 빨리 달려가는데 내가 단어 막 다 빠뜨리고 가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래서 딱 일단 커리큘럼은 정해져 있지만, 이 커리큘럼이 나한테 버거울 수도 있고, 너무 쉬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예시가 보이나 모르겠어요. 이 학생 14과 다음에 15가 외워야 되는 날인데 8과 너무 어려워해서 8과도 섞어서 외워줬어요. 이런 식으로 학생마다 개별적인 커리큘럼지도 만들 거예요. 개별 진도표도 가지게 될 거고, 그리고 우리 학원 내에서 시험을 볼 수도 있지만요, 또 부족한 단어 학원에 못 나오는 경우에도 시험 꼭 봐줘야 하잖아요. 혼자서 안 외우고 혼자서 테스트 못하니까 온라인 재시험, 온라인 추가 시험도 실시할 거예요. 선생님이랑 약속 잡고. 그런데 우리 맨날 맨날 영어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죠? 다른 학원 갔다 오면 아, 맞다, 영어 시험이었어 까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쌤이 누구누구 학생 어떤 진도 오늘 밤에 예정되어 있어요 시험하고 알림톡 보내줄 거예요. 그러면 진도편도 한번 볼게요. 우리 뇌는요, 수업한 지 3일이 지나가면요, 대부분의 내용을 머릿속에서 잊어버려요. 그 골든타임 내에 그 골든타임을 지켜서 숙제 및 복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수업 들어오기 1시간 전에 미쳤다, 미쳤다, 수업이다 하고 막 숙제하면 안 돼요. 딱 골든타임 내에 숙제를 해주는 게 중요한데요. 근데 문제는 우리 타과목 학원도 다니고 있잖아요. 그래서 골든타임 내에 타과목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그 시간에 복습을 해줄 건데, 숙제를 해줄 건데, 우리가 그 숙제 시간이 학원이 끝난 밤 시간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밤 시간에 또 집에 가면은 막 하다가 막 그쵸? <laughs> 좀 루즈해지고 하니까 쌤이 온라인 자습실을 열어줘서 온라인 자습실에서 선생님이랑 약속을 하고 숙제하는 걸로 숙제 시간 완전 보장, 골든타임도 지키기 해줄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주말이 껴있으면요, 3일 지나서 학원에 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3일 지키고 5일 지나서 오면 또 까먹으니까 우리 주기별로 숙제도 설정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쌤과 온라인 관리까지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중동고등학교 학생들과 함께 내신 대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열정과 꼼꼼함도요, 나만의 습관으로 만드는 노력이 필요해요. 그 좋은 습관 나에게 체화시킬 때까지 현정쌤이 옆에 있어줄 테니까요. 우리 영어 성적 리즈 찍을 때까지 같이 힘내봐요. 중동고등학교 학생들 수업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 <laughs>